예수님의 이름이 뭐죠? 예수님의 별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엘이죠. 요셉에게 천사가 알려준 그 예수님의 이름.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서 7장에서 나온 것을 이제 마태복음에서 다시 받은 내용이기도 한데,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자가 임신을 하면 애는 아직 안 보여요. 임신만 한 거예요. 10개월 동안 계속 배가 불죠. 하지만 애는 아직 없어요. 보이지 않으니까. 그럼 애가 없는 건가요? 있죠. 어디에? 뱃속에. 아직 보지 못할 뿐이에요. 아이가 나오면 그제서야 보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존재하지 않은 건가? 처녀가 잉태하여 아이를 낳을 것이니, 이것이 임마누엘로 표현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 하나님의 일로 그 구원의 일들을 차근차근 완성시켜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완성시켜 놓으신 것을 하나님의 때에 펼쳐내실 겁니다. 그러면 펼쳐내시기 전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은 걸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게 임마누엘이에요. 구원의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일은 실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침투해 들어와 빽빽하게 채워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에 대한 그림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 임마누엘의 복을 받았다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으로 침투했으니 이제 우리는 힘겨운 세상 속에서 힘들다는 이유로 무기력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우리 속으로 중단 없이 침투했으니 우리의 오두막과 폐허, 감옥과 동굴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이 그곳을 채우고 있다는 걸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우리 속으로 기어이 침투했으니 불안과 혼돈의 어두운 감옥 같은 세상은 완전한 어둠은 아닌 겁니다. 설령 어두워 보인다 해도 빛이 스며드는 틈새를 확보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다정하게 우리 속으로 침투했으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함께할 친구가 되셔서 목적지를 향해 함께 손잡고 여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